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속은 썩어 들어가고 있는 사람들. 바로 고기능 우울증을 앓는 사람들입니다. 일도 잘하고 약속도 지키고 성실해 보이지만 사실은 즐거움은 없고 억지로 바쁘게 지낼 뿐 과도한 성취와 완벽주의에 매달립니다. 에스엔에스 좋아요에 집착하거나 술, 음식, 게임에 의존하기도 하죠. 남을 돌보지만 정작 자신은 돌보지 못합니다. 수면은 무너지고 불안과 무감각이 반복됩니다. 면역력이 떨어지고 다른 질환까지 겹치기 일수. 가족력이 있다면 위험은 더 커집니다. 문제는 본인도 주변도 잘 모른다는 겁니다. 겉으로 제 앞가림을 하니까요. 하지만 방치하면 결국 번아웃에 빠지죠. 집중력이 무너지고 관계가 끊어지고 중독 위험은 더 커집니다. 자해와 자살 충동, 불안장애, 신체 질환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겉보기 성취 뒤에 숨은 고통. 난 버티고 있으니까 괜찮다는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고기능 우울증은 발견이 늦을수록 무너지는 속도가 빨라집니다. 지금 바로 누구에게든 손을 내미세요.